지구를 건강하게 탄소중립 7단어. 탄소 중립에 꼭 필요한 7단어를 골랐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지구온난화, 두 번째 단어 플라스틱, 세 번째 단어 숲, 네 번째 단어는 자동차입니다. 다섯 번째 단어는 바다와 갯벌, 여섯 번째 단어는 에너지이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단어는 쓰레기입니다.
7단어를 골라 환경보호에 대해 설명하고 각 장마다 토론 거리를 제공합니다. 넷째로 고고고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여 이해를 돕습니다. 이해력을 높여주는 일러스트를 제공하고 모든 자료는 최신 자료를 조사하여 반영하였습니다. 표와 그림, 자료를 펼쳐놓고 가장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설명하였습니다.
초등학생이 열심히 조사하여 친구들에게 설명합니다. 초등학생이 초등학생에게 탄소 중립 실천을 이야기합니다. 지구를 건강하게 탄소 중립 7단어는 환경을 사랑하는 초등학생들의 외침입니다.